젠더스트 네오나 리차드한 하킴의 글로리님, 그리고 뽀로그
너무
자, 그대로
스위빌이구나. 스위빌,
바뀌어.
하킴 가면 될 것 같은데, 나는.
포디피, 바록의 놈님.
일삼만 바꿉시다.
음.
스위빌님이 오셨구나. 그래서 모르는 사람이었구나.
자, 모두 화이팅! 집중해서 한번 해보자. 겨- 강정 끝나고 경기장 끝까지 같이 돌아오기.
아, 바록님 또 여전히 face가 장난 아니네. Slasher, two-way sharpshooter에 뽀로그님 플레이, playmaking 샤크리. 오, 뽀, 뽀로그님이 초주예요.
어차피 코너라서 좀 붙어 있을게요.
어, 아, 서... 성진형님이 안 계시네? 여명이?
네, 그죠. 염님도 없고 성민님도
있어요, 다.
예, 나, 나, 나 이거 빨지.
없고.
바로 갈게요.
한번 볼까요?
살짝 버려볼게.
자, 이 대이 뽀로그님의 초주. 어우, 처음이 좋네요.
자, 여기.
자, 리차드한님. 어우, 위험했다. 방금 스틸 위험했죠. 아, 이거 안 들어가네요, 이거는.
빔니 컷.
자, 오?
샷.
야, 삼 점 두 방.
누구 컷이란 거야? 좀 크게 얘기해줘.
최대한 크게 할게. 크, 너무 크게 말 못해.
어, 최대한. 어.
자, 젠더스님 파주니까 밀어붙여야죠.
아웃. 천천히.
그러나 안 됐고요. 파주 대 초주인데 파주가 인사이드에서 인사이드 파고들어서 효율을 못 내면 엄청 어렵죠. 어? 잘 막았다, 이번 건. 박스 됐죠? 네, 잘 막았어요. 아, 그러고 보니 틀 팀에는 와룡님도 없어요. 그래서 성민님, 와룡님, 염님도 없는 멤버입니다. 파주?
픽이 좋아, 픽이 좋아.
자, 글로리님 다시 이 대이.
아비, 괜찮아.
네, 여기도 만만치 않죠. 초주.
다시.
역시 투케이 십일 지금 초, 초반 프로암 메타는 확실히 초주예요.
서로 얘기하면서.
뽀로그 초, 어, 아, 되나요? 되나요?
아,
어우, 잘 봤다.
괜찮아.
패스각을 찌르는, 잘 잘랐네요.
원이 뭐야? 아, 오케이.
어우, 또 잘, 바롱님, 또, 바, 역시 바롱님 스틸은 정말 대단하시죠. 센터? 센터?
좋아요. 수비 하나 더.
자, 팔 대 삼.
수비.
파주가, 파주 handler가 있는 팀은 이 파주 handler가 얼마나 효력을 내줄 수 있느냐가 중요할 거예요. 아마 젠더스님이 삼 점을 쏘는 시도 비율 자체가 별로 없을 거거든요. 오, 박조조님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한영 화이팅?
나이스.
리차드 한님 말씀하시는 건가? 어, 리차드 한님 알고 계시는 분이신가 보네요. 스팀, 스팀 때부터 알고 계신 분인가? 반갑습니다. 어, 뚫었다. 그죠?
음.
파주는 요거 안 되면 싫어, 힘들어요. 애초에 파주 handler는 삼 점 자체 시도 비율 자체가 쭈-, 적어서 완벽한 찬스 나와도 잘 안 쏘는 판국이어서 쉽지 않죠. 자, 뽀로그님 차, 초주. 뽀로그님 초주는 보기 힘들죠.
샷.
오, 좋아요.
살짝 보면서 오네.
저 레이업 커리죠, 커리. 커리 레이업이 저런, 저런 거 할 땐 좋습니다. 풀코트 프레스 했네요.
아빠.
자, 박조조님의 응원이 리차드님까지 가야 될 텐데. 컷! 아, 바롱님 두 번째 스틸.
천천히 계속 그래.
바롱님 지금 두 번째 스틸이죠. 이 대 이. 어, 위험한데, 위험한데, 위험한데?
들어가세요.
아, 이거 센터가 이 대 이 수비 안 하고 센터는 코너로 갔어요, 지금. 하킴님이 이 대 이 수비 갔는데 그래도 롤각은 어쩔 수 없었네요.
코너 봐주세요. 옆에서 help 있어요.
자, 십이 대 오 많이 좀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 파주, 파주.
까비.
그래, 미들각이라 들어가야죠.
까비.
파주 handler가 파주든 초주든 빨주든 주주든 간에 슛 안 들어가면, 점프슛 안 들어가면 너무 힘들어요. 뭐 실제 농구랑 똑같죠. 슛 안 되는 쿰보가 좋은 평가를 플레이오프 때 못 받듯이 결국 슛이 좀 돼야 돼요. 어, 이거, 이거 됐다. 어, 근데 수비 좋았어요. 지금 코너, 코너에서 다시 보도 오는 수비 좋았고, 그때 저 바롱님 들어가는 거 help 수비
마무리.
들어가,
좋았고요. 와, 지금은 틀팀 수비 진짜 좋았어요.
알지?
이거 더 뒤쪽에서 공격이
뒤, 아, 더 뒤에서 할게. 음. 아, 근데 이게, 하, 한 번만 그 승용이 형이 좀 빠, 빠져 계셔 보실 수 있어요? 내가 한 번, 응, 그렇게, 다음 아이 돌 땐 그렇게 할게요. 만약에 오면은.
들어가세요, 농님. 농님 컷.
Hesitation, 커리 슬라이드, 코너. 아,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나 공리
찍어.
지금 농님 지금 좌우로 막고 있거든요.
잡았어요. 야, 지금 초반에 장난 아니에요.
예, 좌우로 막고 있어, 좌우로.
아,
천천히.
이거 이번엔 건 파, 저 젠더스, 젠더스님이 미들각 본 게 아니죠. 어우, 말린다. 지금 말려요, 틀팀. 말리네요.
슈터 볼 거예요.
컷 들어가고. 아, 롤이죠, 롤.
씨,
어, 나이스 패스다. 이거 들어가야 돼요. 아, 이거 안 들어갑니까?
오케이.
들어가야 되는데. 바롱님, 어, 이거
나이스. 네.
삼 초? Out of bound.
까비.
밀렸어. 센터가 집 지키고 있을 때 너무 어려워요, 파주 handler. 어, 수비, 수비 성공했고요. 틀, 틀팀.
괜찮아요. 저거.
왼쪽 코너.
이제, 오케이.
늦었고요.
됐어, 됐어. Good D.
어, 뭐야, 뭐야, 뭐야.
천천히.
<laughs> 자, 자, 뽀로그님 오 득점 사 어시 삼, 삼 점 삼삼 퍼센트. 지금 초주 handler 잡은 것 치고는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이십오 퍼센트. 근데 지금 다른 팀원들이 잘해주고 있어요. 이게, 이게 방금 같은 각에서 이제 삼 점을 쓸 수 있었어야 되는데 이게 안 되니까 쉽지 않네. 이게 지금 계속 볼 잡고 있어봤자 각이 안 나오거든요. 어우, 전 패스 좋았고요. 아, 근데 안 돼. 어, 이 코너, 코너 들어가야 되는데 코너 빨주가 아닌가? 아, 빨주랜다. 빨초가 아닌가?
캐샷 나온다고요?
아, 쏘리. 네. 아, 눈이 이상하네.
괜찮아.
지금 뽀로그님은 좀 말렸는데 틀팀은 더 말려가지고, 아, 이것, 이것도 잘못 쓴 것 같은데.
천천히.
님 들어가. 아, 천천히.
어, 양팀 약간 조금 약간, 어, 예, 양팀 약간 진, 진정할 필요가 있어요. 흥분했나?
아, 참.
턴오버 계속 나오고 지금 약간 흥분한 것 같은데. 이십일 대 십입니다. 자, 뽀로그님.
나이스.
지금 뽀로그님 같은 경우에는 takeover 리듬이 차지를 안, 찰, 찰 겨를이 없네요.
수비 하나.
자, 이십삼 대 십, 열세 개. 이 점수차가 엄청 크게 난 건 아닌데 상대적으로 틀팀 같은 경우엔 파주 handler 쪽에서 돌파각이 안 나오면서
이런
Good D, good D.
이건 내가
점점 더 지금 어려워지는 것 같습니다. 차라리 네노아님 쪽으로 해가지고 네노아님 초주면 이 대 이 플레이를 하는 게 조금 더 나아 보이는 것 같은데,
천천히 해야 돼, 기범님.
예, 지금 또 팀파울로 이 득점 또 헌납했죠.
슛 페이크 많이 이용해, 형들. 음.
이 팀파울 상황에서 상대한테 자유투 주는 게 어떻게 보면 제일 안 좋은 거라 시간을 일 초도 허비하지 않고 상대한테 득점을 주는 꼴이거든요.
드리블 치면은 크기가 더 편해서 이용하기가. 다시.
이게 제일 안 좋은 상황인데
오케이, 오케이. 코너 갈게.
벌써 이걸로 사 득점을 줬습니다. 이십오 대 십.
미안, 미안, 미안.
자, 이십오 대 십이고요.
사 번 아웃, 사 번 아웃, 사 번 아웃.
어, <laughs> 저 지금 한 명, 한 명 넘어져가지고, 어, 파울을 하면은 안 되는데, 지금.
야, 나 이거 좋지 뭐.
콜 세 개다.
이러면 좋다.
아, 예, 팀 파울 상태에서 상대한테 자유투를 지금 오 점째고 하나 더 넣으면 육 점째 주는 거거든요.
리바 준비. 혹시 몰라.
나이스.
수비 하나 더.
이거 덕분에 지금 뽀로그님도 takeover 미터 리듬이 좀 찼어요, 지금.
확인.
오케이, 오케이. 초주, 초주.
없어. 걱정하지 마.
예, 기본적으로 저렇게 저 놈님이 센터가 안에서 지키고 있는 게 기본이다 보니까 안쪽이 아니라 바깥쪽에 좀 해결을 하는 게 좋아 보이는데.
아, 나이스.
오, 야, 이게,
오케이, 게이드.
나이스.
야, 이거 지금 팀 파울로 자유투 네 번째 자유투거든요.
어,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수비 하나 제대로 하고 마무리하자.
오케이.
이것까지 넣으면 이 쿼터 팀 파울만으로 팔 득점 주는 겁니다.
나이스.
자, 이십구 대 십이.
컷 조심.
음, 내가 볼게.
자, 오른쪽 사십오 도에서 이 대 이 하고 있고요. 미들각, 어, 좋았다.
응, good, good, good.
이건 좋았죠.
띠, 띠, 띠.
오케이, 오케이.
영 점 이 초 남겨놓고 어쨌든 마무리는 그래도 조금 잘한 편이네요.
수비 하시네.
오, 농님.
수비 잘 됐네요. 그래도.
네, 워커님 안녕하세요.
나이스 리바, 승용이 형.
농, 놈님, 와, 팔 득점 십 리바.
아, 씨, 삼 점.
롤도 잘 됐는데 공리를 많이 땄어요. 공리를.
아니야, 아니야.
그래서 지금 스틸, 어, 스틸은 약, 틀팀도 일곱 개나 했네.
가자. pressure네.
음.
압박해요.
자, 이십구 대 십사.
아, 코너 뜯기가 기본이야. 아, 나는 아빠가 안 되는데.
오케이.
자, 센터는 놈님은 왔다 갔다 거리죠. 근데, 어, 코디피님도 기본적으로 수비가 너무 좋기 때문에
사이 많아.
코너, 코너.
이 팀 수비 뚫기가 너무 힘드네요.
오씨.
없어. 아이씨.
파울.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나 이거 세모 누른 것도 아니야. hands up인데, 이 거리는. 쏘리요. 아이씨.
자,
미드인데 좀 더 확실하게.
언뜻 이렇게 봤을 때는 틀팀은 수비보다 공격이 더 안 되는 것 같은 느낌이고, Hogwart는 뽀르그님 이 대이 플레이 말고는 지금 다 잘 되고 있는 것 같거든요.
너무 급하게 할 필요 없어.
어우, 좋았어요. 롤. 아, 그렇죠. 이제 롤각은 잘 받고 삼 점이 안 되는 거였죠. 놈님도 정확한 타이밍이 잘 들어가기도 하고 컷 들어가다 나 빠져나왔고요. 자, 놈님 안에 있어요. 놈님 안에 있어요. 놈님 안쪽에 있어요. 여기, 여기 들어가시죠. 잠깐 이렇게 돌아가는 거 봐주자고 다시 안에 있고.
아니, 아니, 아니. 미들, 미들 신경 쓰지 마.
네, 미들 이 점은 어쩔 수 없죠. 파주라고 해도 미들 이 점은 별 수가 없습니다.
놈 들어가세요.
자, 뒤각 보고요. 엉덩이 컨트롤 보고 어, 너무 패스 좋았다.
그래서
그렇게.
이런 패스 주면 사실 <laughs> 수비 한쪽에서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삼십사 대 십팔. 네, 오른쪽은 이 대 이. 이거 놈님이 지키고 있고요. 이게 안 돼, 안 돼. 그러니까 코디피님 수비 하나 뚫기도 정말 벅찬데 거기에다가 놈님이 안쪽에서 집을 지키고 있으면 어우, 이거, 이거 노리기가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어쨌든 계속 파주 이 각을 보려고 노력을 하네요.
Good, good, good. 수비 하나. 수비 되잖아. 잘라야 돼.
새삼 코디피님 수비력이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제 락다운 디펜더 하면 지금 저 보시는 저 정도 수비 나오면 진짜, 예, 지금 저 보라색 코디피님, 요 코디피님 수비 정도 나오면 야, 락다운 디펜더 할만 나죠.
놈 컷.
네, 지금 이 점은, 그러니까 지금 이 대 이 플레이는 거의 롤로 다 해결을 하고 있어요.
수비 하나.
삼 점 맞고 이 점 준다 마인드가 좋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계속 주면 이것도 안 됩니다.
미들 조심.
네, 젠더스님 계속, 젠더스님 파주가 아닌가? 파주가 맞는 것 같은데 이 안, 외곽 쪽에 삼 점은 전혀 안 노리는 게.
어, 아니야, 아니야. 좀 볼게요. 어렵으니까.
저기 에임 잘 맞고 있으니까 홀 잡아도 될 것 같아.
네, 네.
자, 삼십육 대 이십일 엄청 순간적으로 확 벌어졌다기보다는 슬금슬금 벌어졌습니다. 슬금슬금 벌어져가지고 결국엔 지금 십팔 득점 차이까지 왔어요.
나이스, 오고.
약간 슬금슬금 벌어졌어. 슬금슬금.
나이스 앞에.
아, 바롱님 스틸 너무 좋다.
나이스. 오, 좋다.
수비 하나.
자, 이십일 대 사십일, 이십 득점 차. 이게 틀팀의 공격이 많이 힘-, 힘드네요. 예, 지금 쏠, 쏠, 쏠 수 있었으면 좋았, 좋았는데. 아, 저 놈님, 놈님이 안쪽에서 그냥 지키고 있어.
엑스.
이거는 수비력이 좋은 센터든 안 좋은 센터든 별 수가 없습니다. 저렇게 센터가 안에 집 지키고 있으면 안쪽을 아무리 노려보려고 해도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어휴.
나이스, 오고야, 좋다, 오고야.
어, 호구님 이제 삼 점 두 개가 좀 터지네요.
아, 요, 요청, 요청 안 물었어.
귀여워하네.
유연한 릴에서 골드 주셨네.
그렇죠. 요거라도 노려봐야 되는데, 아,
나이스.
천천히.
놈이 컷. 놈이
컷 들어가고요. 아, 롤이죠?
나오고 나오고.
나오고, 나오고.
아이고.
우리 거, 우리 거. 좋아, 좋아.
우리 거.
좋아, 승용이 형, 우리 또 몰래 카톡 한 거 또 들켰다, 형.
자, 픽 가야죠. 불 켰고요. 호구님 불 켰어요. 안 들어가네.
나이스, 나이스.
컷 들어간, 아, 컷이 아니라 바꾸는 거구나. 리차드 한님 쪽 각도 좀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안에 또 놈님 있어요. 놈님 있어요. 어우, 지금은 잘 뚫었네요. 이게 센터, 센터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 상황을 이해를 잘 하실 것 같은데, 지금 제일 신난 상황이거든요. 놈님 같은, 와, 코디피님
나이스.
나이스.
빨주로 사십오 도 사거리 무한을 쏴버리네. 저분은 손가락이 참 좋아요. 어, 염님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아, 뭔가 좀 안타깝습니다. 지금 이 파주 핸들러가 뚫고 싶어 난리가 났는데, 저 놈님이 저 가운데서 <laughs> 놈님 거의 가운데만 있어. 거의 놈님이 계속 안쪽에만 있고 그냥 외곽 쪽은 버리고 있는데, 이제 외곽 쪽으로 안쪽, 안쪽 계속 노리다가 지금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잡았다.
지금. 자, 오른쪽 돌고요. 쏴야지.
음.
이게 안 들어가네?
까비, 까비.
아,
코디핀이 빨초인가요? 빨초 아니야. 그, 그러니까 사거리 무한 잡죠.
수비, 수비, 수비.
어휴, 그래도 대단하네.
아이씨.
빨초지만 저렇게 수비하는 거 보면 진짜 대단합니다. 이제 역시
아, 내 메모리.
들어가나? 아, 안 들어갔네요.
잘했다.
요렇게 끝났습니다.
좋아요.
삼 쿼터가
수비 많이 했어, 다들.
아,
사십칠 대 이십삼. 아, 이게
게임이 아이솔?
응.
자, 아이솔? 아이솔? 아유, 아유, 야, 어유, 야, 그, 그러나 공리.
나이스. 나이스다.
아, 놈님.
다행이다.
놈님, 소금공장, 소금 공, 소금공장이었나요? 소금공장 때 진짜 정말 열심히 <laughs> 많이 하시더니 지금은 그냥 진짜 어엿한 진짜 대형, 대형 센터입니다. 오. 자, 이 대 이. 됐다. 롤각이죠.
들어가면 안 되지, 게임.
리바, 리바. 까비.
나 이거 저절로 들어가졌어. 패드 오, 그, 공중.
자, 자, 슈터.
어,
오케이.
요거, 예, 슈터 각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응.
나이스네요. 사십칠 대 이십오. 많이 벌어지긴 많이 벌어졌고, 남은 사 분은 결국에는 그 젠더스트님이 지금 상황을 어떻게 좀 타개를 할 수 있는지 아닌지 이런 것도 좀 보면 재밌을 것 같네요.
까비. 오, 잘 잘했다.
코디피님은 어느새 다시 삼 점 성공률이 삼십팔 퍼센트가 됐네. 아까 일 쿼터 때 네 개인가 다섯 개 쏴서 이십오 퍼센트 되고 두 개 들어가서 오십 퍼센트 되더니 다시 삼십팔 퍼센트네.
까비. 한 번 더.
파이브 아웃?
저주 아니야?
아, 파이브 아웃도 아니네. 어, 공리고요.
한 번 더. 오케이. 시작. 오케이.
이 대 이? 네, 이렇게 하면 센터가 불려 나오죠? 이렇게.
오케이.
요렇게. 그 제가 얘기하는 게 이거거든요. 아까부터 이, 아, 이거 계속 얘기했던 게 요런 거거든요.
내가 봤을 때.
그러니까 이 대 이 쪽으로 가면 센터가 불려 나오거든요. 놈님이 나, 밖으로 나올 수밖에 없고, 그렇게 센터를, 그렇게 센터를 빼낸 다음에 다음 플레이를 좀 해야 되는데, 계속 iso로 하는데 앞에 수비수, 아, 그 수비수는 하필이면 코디피님이고 그 뒤에 센터 놈님이 지키고 있고, 요러면, 아, 요러면 누가 와도 못 들어요.
어, 또, 그렇죠.
자, 오십 대 이십팔 많이 벌었습니다. 그래, 진짜 코디피님 수비 진짜 좋다. 네, 지금 놈님은 안쪽에 있죠. 저 바-, 오른쪽 사십오 도에 무의미한 지금 이 대 이가 나오고 있어요. 저 지금 이 대 이 플레이 쪽을 한 명이 수비수로 하는데, 이게, 자, 코너?
오, 샤프슈터.
심하네.
공리, 공리, 아, 들어갔네요.
밥이 맛있네. 아,
자, 오십 대 삼십일입니다. 들어갑니까? 안 들어가네요. 아, 뽀로그님, 오늘 왜 이렇게 탄식이 많아? <laughs> 아, 뽀로그님, 오늘, 오늘따라 탄식이 참 많으시네. 어, out of bound 될 것 같은데?
다시 가.
예, 오른쪽.
샤프슈터. 오케이, 나이스.
아,
나이스.
글로리님이 저 방금 슛이 첫 번째 점프슛 아닌가요?
까비.
이게 이 대 이?
어, 음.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이 대 이로 해서 좀 풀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결국 isol되는 handler가 삼 점이 없으면 그거 isol 한다고 보기가 너무 어려워요, 진짜. 어휴, 이런 것도 들어가네요. 오십이 대 삼십사.
아, 씨.
자, 일로 왔고요.
그치.
어, 네노아님은 고등어님이죠? 저분은 오늘 경기에선 그래도 슛감이 되게 좋습니다.
크로스.
자, 이 단 부스트 쏘고, 방금 글로리님이랑 하키님이 이 수비, help 수비 가는 건 너무 좋았는데, 마지막에 놈님 들어오는 alley-oop 각을 볼 수 있는 사람이 없었네요. 에, 줄, 줄 데가 없어요. 예, 지금은 돌파각을 계속 봐봐야 갈 구멍이 없습니다. 야, 하프 스텝으로 한번 속이고 킥 아웃 패스까지 완벽했죠? 오십칠 대 삼십칠, 이십 점 차입니다. 어, 생각보다는 굉장히 많이 벌어졌어요.
음.
코디피님 수비. 자, 십오 초 남았죠? 이렇게 끝낼 것 같습니다.
존나 병신 같은 새끼.
오십칠 대 삼십칠로 이렇게 했습니다.
화가 난다.
기록지는 한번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삼십삼, 삼, 삼십육이나 사십이나 뭐, 똑같다지.
네, 기록지 보여주네요. 뽀로그님 이십 득점, 놈님 십육 득점, 십오 리바.
난 반탈락 했어, 형들한테.
아, 센터 진짜 신났겠다.
아이셉은 지금.